안녕하세요. 한조바디티비의 트레이너 김동호입니다. 어, 오늘도 소통의 시간을 갖게 됐는데요. 어, 댓글 정말 많이 달아주셨어요. 댓글을 달아주신 한조바디티비를 사랑하는 모든 유저분들께 먼저 감사를 드리며, 어, 오늘은 주제는요, 어, 코만사어붕님께서 붕어싸만코의 거꾸로 된 버전이시네요. 어, 식단 짜는데 한 달에 식비가 얼만큼 나가나요? 그게 제일 궁금하다고 하셨는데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식단은 가성비 세트로 구성을 합니다. 어, 저 또한 이쪽 일을 하면서 뭐 닭가슴살도 후원을 받고 하는데, 어, 후원을 받는 걸 떠나서 제가 다 산다고 가정을 한다면 대략 한 사십만 원 정도의 선으로 식단을 구성하지 않나 싶습니다. 어, 일단은 우리가 식단을 구성하려면요, 탄수화물과 단백질, 지방, 그리고 기타 비타민과 무기질을 두루두루 설정을 해가지고 식단을 구성해야 되는데, 우선 저로 말씀드리자면 야채 가게에서 야채를 살 땐 가장 싼 걸 사고, 웬만하면 대형마트에서 떨이로 파는 거나 냉동식품을 위주로 삽니다. 닭가슴살 같은 경우는 제가 한 달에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먹어요. 한 하루에 육백 그램씩 먹으니까 한 십팔 킬로그램에서 십구 킬로그램 정도 먹는다고 보시면 돼요. 어, 그래가지고 닭가슴살은 저는 웬만하면 이제 조리를 하는 습관이 좀 게으른 편이다 보니까 안 하게 되는데, 훈제 닭가슴살 중에서 좀 더 맛있는 닭가슴살을 선호를 합니다. 그래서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를 가정했을 때, 요즘 메이커 정말 많죠? 엄청 비싼 닭가슴살 메이커도 있지만 그냥 한 중가? 한 중가 하는 메이커 선에서 이십 킬로그램 정도를 사면 대략 한 십팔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선으로 이제 이십 킬로그램를 먹을 수가 있더라고요. 거의 일 킬로그램당 어, 만 원꼴의 이제 가격이라고 보면 되는데, 닭가슴살을 싸게 사는 방법은 훈제보단 사실 우리가 냉동 닭가슴살이나 냉장 닭가슴살이 상당히 쌉니다. 저 또한 좀 많이 부족하던 시절 냉장하고 냉동 닭가슴살 사서 좀 더 부지런하게 일찍 일어나서 조리해 먹던 시절이 있었지만, 어, 이것도 어쨌든 시간도 돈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지금은 훈제로 사서 냉동실에 다 넣는 편이고요. 자, 첫 번째, 저는 단백질은 이런 식으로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. 식단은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고요. 비용은요. 그리고 탄수화물군은 저는 고구마하고 쌀 이제 상관없이, 어, 무관하게 다 먹어요. 다 먹는데 고구마 같은 경우도 철마다 가격이 상당히 달라요. 그래서 한 봄에서 여름 사이에 고구마가 제일 싼 것 같은데 그때 고구마를 좀 많이 사는 편이고요. 그게 아니라면 저 같은 경우는 쌀을, 어, 이런 판매 사이트죠. 쿠땡 이런 데서 제일 싼 거, 제일 싼 걸로 뭐 로켓 배송 이런 거 시켜가지고 고구마와 쌀, 그리고 플러스 저는 견과류도 챙겨 먹어요. 견과류도 좀 대량으로 파는, 묶음으로 파는, 어, 봉투로 된 거 있어요. 봉지로 된 거. 그러니까 하루 견과라고 하죠. 그것까지 합쳐서 한 한 달에 십만 원 정도 내외 쓰고 있어요. 그러면 닭가슴살과 탄수화물 지방군에서는 이미, 어, 한 삼십만 원 정도를 쓰고 있는데, 이제 나머지 문제가 야채예요. 뭐 야채 같은 경우는 신선하면 신선할수록, 그리고 뭐 뭐라 그러지 그거를? 농약, 그러니까 유기농, 유기농. 그쵸, 유기농하고 뭐 농약을 안 치면 안 칠수록 되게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스타일상 비싼 건 잘 못 먹어요. <laughs> 그래서 약간 생계형 스타일로 이제 운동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코스트코 매장 가가지고요, 야채는 냉동 야채를 사 먹는 편입니다. 그 커클랜드 거 이제 종합 야채 믹스를 사면요, 양이 좀 많아요. 어, 엄청 많은데 그게 생각보다 가격이 되게 싸요. 만 몇천 원 정도 하는데 그거를 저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사오는 편이에요. 그래서 냉동 야채와 소스를 포함해서 한 달에 한 십만 원 정도를 소비를 하고 있고요. 소스 같은 경우는 예전에 아 다이어트니까 관리해야 되니까 하인즈 저당 케찹 이런 걸 샀었는데, 물론 하인즈 저당 케첩도 먹지만 평소에는 그냥 일반 큰 대용량 하인즈 케첩과 플러스 뭐 제가 먹고 싶은 기호에 맞는 소스를 뭐 종류별 상관없이 저렴한 걸로 사가지고 먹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 또한 종합해서 한 달에 십만 원 정도 들고 있고요. 이렇게 하면 총 사십만 원인데 문제가 뭐냐면 저도 가끔 일탈을 해요. 그래서 일반식을 먹으러 갔을 때는 아무래도 뭐 오천 원짜리도 먹지만 일, 이만 원 그 이상의 것도 먹을 때가 많아요. 그래서 일반식을 하지 않는 이상은 한 사십만 원 정도를 쓰고 뭐 주말에 많이 먹기도 하고 놀기도 해가지고 그렇게 다 포함하면 상당히 많이 쓰는데, 일반적으로 몸을 관리하고 우리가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시면 식단 비용을 외부에서 먹는 걸 제외한다면 조금 더 아껴서 쓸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이걸 보고 계신 유저분들은 항상 도를 닦고 뭐 다이어트만 하는 것도 아니고 클린한 음식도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, 이런 식단면에 있어서는 이런 클린한 식단을 구성했을 땐 저보다 한 십에서 십오만 원 선은 싸게 나올 수 있겠지만, 주말에 뭐 친구들 만나서 술도 마시고 맛있는 것도 먹고, 그리고 가정이 있는 분들은 뭐 집에서 어, 와이프가 해주는 밥을 맛있게 먹어야 되기 때문에 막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걸 보고 계신 다이어트하고 계신 유저분들께서는 일반식 최대한 좀 자제해 주신다면 아무래도 식비에 있어서 좀, 좀 더 저렴하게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코만 사어붕, 붕어 싸만코에 거꾸로 된 이제 유저분께서 이런 질문을 남겨주셨는데, 예전에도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아본 적은 있어요. 그래서 어, 제가 뭐 식단을 구성하면서 이런 가격에 대한 부분은 사실 그렇게 비용에 대한 부분을 그렇게 크게 생각해 본 적이 요즘은 없었는데, 다시 한번 제가 이 통장에서 얼마나 빠져나가는지 확인하게 되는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소통의 시간. 저는 이런 시간이 되게 좋아요. 왜냐면 댓글로 남겨드리는 것과 달리 이렇게 저의 경험을 토대로 직접 말씀을 드리는 게 아무래도 저도 좀 더 어, 유저분들께 도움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. 왜냐하면 댓글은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이런 정보까지 그렇게 막 큰 팁은 아니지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이런 댓글들을 남겨주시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유저분들과 쭉 소통하는 트레이너 한조, 트레이너 김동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상 한조바디티비의 트레이너 김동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